자, 이렇게 해서 D열까지는 유인이 모두 마무리가 일단 1차 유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이제 지금 몇 시죠? 6시, 7시? 오늘 이 정도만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우리 여기 2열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내일 또 한번 또 일어나서 계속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작년에 해보니까, 이거 뭐죠? 왜 빠졌지? 작년에 제가 유인을 잘 못해서 시기 못 맞춰가지고 가을에도 추석에도 계속해서 유인을 했습니다. 물론 이게 유인이 적기가 있어요. 적기. 좋을 때. 너무 각질화가 안 돼. 각질화라고 그래야 되나요? 저거를 이렇게 딱딱해지지 않는, 딱딱해지지 않는 조금 유연한 시기에 유인을 해주면 좀 낫습니다. 아무래도 편하고 유인 각도도 잘 나오고요. 하지만 그게 어느 정도 선까지는 이제 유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두꺼워져 가지고 유인이 안 되는 경우라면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충분히 유인 가능하고, 또 그러한 경우라도 일단 휘어지는 곳만큼 잡아 놓습니다. 그래서 일단 1, 2년 키워서 벌어먹고 다시 예비지하고 또 다시 받으면 돼요. 그죠? 예. 근데 그냥 없애는 거는 의미가 없고, 그래서 내가 올해 근데 작년에 해보니까 제 경험상 시기에 맞춰서 다 해주면 좋지만 못하더라도 예를 들면 여기서 여기 반 정도? 뭐 반에서 반이라도 내가 해놓을 수 있으면 해놓고, 그리고 또 이후에 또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. 올 가을에도 겨울에도 겨울 전까지 추우면 너무도 일하기 힘드니까 유인을 해놓는 거예요. 유인을 해놓으면 내년에 또 다시 거기서 곧 도정 그 끝에서 결과지가 또 나오고 끝 전정 해놓을 거니까 그럼 또 유인 잡고, 그렇게 해서 2, 3년 지나면은 결과지가 만들어집니다. 그게 내가 마음에 드는 100%짜리 결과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, 어쨌든 어느 정도의 결과지가 만들어지고 그 결과지들이 쭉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만들어졌다. 어차피 이 이제 3m 안에서 제가 만들 걸 6개에서 7개, 작게는 5개에서 많게는 7개 만드는 건데, 실제 결과지 나오는 것들은 수십 개가 나와요. 수십 개가.
수십 개 중에서 7개나 6개만 제가 만들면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내가 올해 너무 유인을 못했어. 그럼 큰일 났다. 다 다시 예비지하고 다시 해야 되는. 그렇게 굳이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예. 가능한 밀식이 안 되게 하면서 80점짜리, 70점짜리, 60점짜리에도 결과지 일단 만들어 놓고 한 6개, 7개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이거는 좀 결과지가 안 좋으니까 예비지에서 다시 받아야지. 그럼 그 한두 개만 다시 받으면 돼요. 한두 개씩만 이제 다시 새롭게 받은 거죠. 나머지는 벌어먹고. 그 좋은 거 만드는 겁니다. 두세 개씩만 만들어 놓으면 훨씬 더 쉬워요, 일은. 이번 주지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 경우에 가장 힘든 게 그겁니다. 초반에 결과지를 너무 많이 잡아야 된다는 거죠. 예를 들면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여기 총 결과지를 6개 잡으면 24개, 24개에서 100그루면 2400개. 예. 24개에 100그루면은 2400개의 결과지를 내가 유인을 해야 돼요. 근데 2400개 뿐만 아니라 2400개 플러스 알파가 더 들어가요. 2배 정도 더 들어갑니다. 그럼 4800개에서 5000개 이상을 제가 100그루에서 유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매년. 그럼 7월 달에 할 수 있겠습니까? 5000개, 6000개를? 진짜 힘들어요, 하기가. 그러면 다 좋게 유인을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결과지를 최대한 잘 받아서, 많이 받아가지고 유인을 최대한 잡아서 그 중에서 제일 쓸만한 것들로만 일단 추려가지고 밀식이 안 되는 상태로 해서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100점은 아니지만 한 70점에서 60점짜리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옆에다가 또 결과지가 나오면 받아가지고 유인하면서 하나씩 제거해가면서 빼주면서 다시 이제 맞춰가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서 어쨌든 수익을 내야 되니까 빨리. 이번 주지로 바로 만들어버리면 수익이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결과지를 최대한 만들면서 받으면서 거기서 좋은 것만 좋은 건 좋은 거대로 또 골라내고 나쁜 건 나쁜 거대로 해서 벌어 먹다가 다시 예비전정에서 다시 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. 이런 마음이 한 번에 완성할 생각 하지 말고 물론 이렇게 두 명, 세 명에서 같이 할 수 있으면 가족, 부부가 같이 할 수 있으면 충분히 더 많이 해낼 수도 있습니다. 혼자 하시는 경우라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작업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2번 주지의 결과지 만드는 방법 이거 가능하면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애초에 하다 말 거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제가 도장지 따는 것도 말씀드렸죠. 도장지도 처음에 한두 번만 따고 뒤에 안 딸 거면 하지 마세요. 그냥. 그 의미 없습니다. 끝까지 도장지를 다 따줘야 돼요. 끝까지. 지금도 다니면서 결과지에 도장지가 붙어 있거나 하면 도장지라고 생각되는 게 있으면 전 땁니다. 지금도 따요. 지금도. 못 딴 것들이 있으니까. 그렇게 해줘야 좋은 결과지를 내가 가질 수 있다.
요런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없다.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최소한으로 하면서 또 즐길 건 좀 즐기고 좀 여유롭게 건강 챙겨가면서 여름에는 한 여름에는 낮에는 일하지 마시고 조금 선선할 때 나와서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만들어 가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E, F, G, H, I, J, K 7개 남았잖아. 아, 이거 참. 이제 4개 했는데, 아, 추석 8월 달까지 그래도 한 4개 이상은 더 해야 되는데, 가능할까 모르겠네. 아, 힘들어가지고. 다행히도 까치가 먹은 거는 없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예, 아주 좋아요. 효과가 있다. 그걸로 된 거죠 뭐. 누가 도대체 크레졸 효과가 없다고 그랬는지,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제대로 이용 못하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 예. 크레졸이라는 싸고 크게 힘들지 않은 방법이 있는데, 그리고 내 마음이 아픈 것도 없고, 그죠? 근데 잘 못 사용하고서 무조건 안 된다. 그거는 조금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예. 이건 이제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제 먹었다고 판단되는 것들. 떨어진 것 같은데? 먹은 게 없는 것 같은데? 이것도 떨어진 거예요. 떨어진 거. 깨졌잖아요. 이것도 고른 거. 구멍난 게 없으니까. 떨어진 거. 이것도 떨어진 건가 보네. 새가 먹은 게 아닌가? 먹었나? 떨어진 거. 깨졌어요. 새 먹은 건 없네요. 새 먹은 건 없네. 이것도 떨어진 거. 됐습니다. 배 엄청 많이 들어가겠다, 여기 고래.